하늘의 문 되시네. 오 예수 나는 믿네.
세상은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나타나는 새로운 세대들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MZ세대가 나타났고요. 또 그리고 이런 MZ세대를 가리켜서 포노사피엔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즉 지혜로운 폰을 사용하는 인간이라는 뜻인데, 이 MZ세대에 와서 이 스마트폰이 보급되고 발전되면서 스마트폰에 의지해서 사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는가, 무엇을 의지하며 사는 인생인가, 이것이 우리의 세대를 구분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세상의 세대와 하나님의 세대의 다른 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없느냐 혹은 하나님이 계시느냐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한 재판관, 불의한 재판관에 관한 이야기가 예수님의 비유 속에 등장하죠. 그는 하나님이 없는 세대의 사람을 잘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없는 악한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나도 극단으로 치닫고 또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모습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모습을, 그런 악한 사람의 모습을 시편 14편 1절에서 7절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라는 표현이 어떤 표현일까요? 우리는 잘 알려진 다윗을 통해서 그 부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 때, 세상의 흐름대로 살았을 때 나타난 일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자신의 충직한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밧세바의 사건을 덮기 위해서 우리아와 그 가정에 행했던 모든 일들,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던 모든 행동들입니다. 그가 마치 그 일을 할 때는 떡 먹듯이 일을 했습니다. 무엇이냐면 식사하듯이, 밥 먹듯이, 마치 당연하다는 듯이, 마치 그것이 너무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처럼 행했던 것이죠. 그에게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잊어버렸을 때이죠. 그러나 그가 회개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심을 다시금 깨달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심판하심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의 세대에 계시기 때문에 이 악한 사람들은 그것을 알게 되면 두려워하게 되죠. 그 의인의 세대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세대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도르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한 개인의 삶을 의미하기도 하고 어떤 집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MZ세대와 같은 어떤 시대에 걸친 집단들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리고 의인이라는 말은 의로운, 올바른, 공정한 이란 뜻의 차디크에서 나옵니다. 이 차디크의 사람, 즉 의로운 사람, 공정한 사람, 이 공정한 사람의 세대를 의인의 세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이거예요. 성서에서 말하는 의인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의인의 세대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교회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거기 계시는 의인의 세대라고 말할 수 있죠. 이들을 위해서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 교회에 관한 바울의 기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바울의 기도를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하게 되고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그들 마음 안에 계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이 더욱더 굳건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게 알고 하나님의 충만함이 교회에 충만해져서 세상 가운데 그 하나님의 충만함이 넘쳐나기를 내가 기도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당신이 교회라면, 당신이 바로 의인의 세대라면 하나님이 거기 계심으로 세상 가운데서 의롭게 살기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남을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세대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려는 의인의 세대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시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You are my resting place along the narrow highway. You are my bridge across the open sea. You are my savior and my passageway to heaven. Oh, Jesus, I believe in you. Oh, Jesus, I believe.